순간, 어느 순간부터 교회라는 그 공동체에서 인내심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. 인내하고 기다려줘야 되거든요. 잘하든 못하든 실수하든 실수하지 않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고 잘, 잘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또 잘 못해도 괜찮아요. 그 못한 것, 실수한 것, 잘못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이 일어나잖아요. 안타까운 마음이 일어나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안타까운 마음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정죄 판단을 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 교회 공동체는 이미 끝장난 겁니다. 그건 선악으로 운영되고 있는 교회 공동체지 안타까움으로 운영되는 교회 공동체가 아니란 말이죠. 안타까움은 마음과 마음이 통용되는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. 마음과 마음이 통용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죠. 우리 프로슈코마이 교회가 이제 그 다듬지 않은 돌로 기초석을 놓고 또 주변의 돌들도 다듬지 않은 돌로 이제 우리 교회를 만들어 갈 계획입니다. 이거는 다듬지 않은 돌로 어떻게 건물을 짓지? 그런 개념이 아니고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. 다듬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맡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다듬어지지 않은 사람들로 인해서 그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시스템으로 운영되어지는지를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. 부족하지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맡은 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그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이잖아요. 그 마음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부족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거 아닙니까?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 부족한 사람을 어떻게 세워져 나가, 나가주시는지 그걸 체험하는 게 우리 프로슈코마이 교회의 어, 시스템의 한 모습이 될 겁니다.